<laughs> 아니, 스키 많이 는 것 같은데 이제? 스키 많이 는 것 같지 않아요?
네, 많이 는 것 같아요.
네. 뭐 왜 이렇게 딱딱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laughs> 아니, 스키가 어, 당연히 빨리빨리 많이 안 늘어요.
네.
아니, 빨리빨리 많이 안 느는데 우리가 어, 조금 집중해서 탈 수 있을 때 조금 많이 타두고, 그리고 배울 때 말고도 연습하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 배울 때 말고도 내가 어, 따로 혼자서라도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으면, 그러면 스키가 제가 볼 때는 제일 빨리 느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숏턴 해볼 거, 숏턴. 숏턴 해볼 건데, 어, 숏턴 같은 경우는 베이직 숏턴 그리고 스탠다드 숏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레벨 일 때 베이직 숏턴을 했죠.
네.
베이직 숏턴을 했는데 스탠다드 숏턴은 조금 더 경사가 있는 곳에서 하는 거예요. 있는 곳에서 하는 거라서 경사가 있는 곳에서 우리가 어, 그 정확히 pivoting도 같이 표현이 돼야 되고, 스키가 조금 더 균형이 있고 조금 더 우리가 정면으로 확실하게 two pole line을 만들어주면서 와야 되기 때문에 어, 그게 경사에서가 조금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수정을 하면서 어, 조금 더 레벨 이를 대비하는 스탠다드 숏턴을 만들어 보도록 해볼게요.
네.
자신 있어요?
네. 열심히 해요.
화면 좀 한번 봐주세요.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스탠다드 숏턴이라는 거는 조금 더 우리가 경사에서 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인 포지션을 더 만들어주면 아마 빨리 레벨 이 대비가 될 거예요.
네. 그런데 스키복 바뀌셨네요.
아, 스키복이요?
네.
어, 지금 입고 있던 스키복, 지금 이 스키복 같은 브랜드잖아요.
네. 네.
이 스키복 브랜드는 잼이에요. 잼. 잼인데 어, just about a minute. 약 일 분 정도? 이런 느낌이에요. 약 일 분 정도 그런 뜻인데 이태리 브랜드고, 어, 스키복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영상으로도 그렇고 사진으로도 그렇고 되게 잘 보여지는 것도 있고, 어, 제가 볼 때는 사람들이 주변에서 자꾸 많이 물어봐요. 어, 스키복 처음 보는 거라고. 올해 처음, 이제 내년에 들어올 거를 올해 처음 들어온 거고, 그래서 내년 모델로 지금 나온 옷이에요. 괜찮죠?
네, 너무 이뻐요.
네, 지금 입고 있는 옷도 제가 볼 때는 이쁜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내년에 나오면 많이 입어주세요. <laughs> 어, 안 해줘요?
입어주세요.
입어주세요. 입어주세요.
<laughs>
네. 이쁘면 입겠죠. 이쁘면 입겠죠. 이쁘면 입으시겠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숏턴을 하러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laughs> 보자. 우리가 숏턴 하기로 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숏턴을 하려면 베이직 숏턴이 어느 정도 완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스탠다드 숏턴으로 갔을 때 확실하게 스탠다드 숏턴이 표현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스탠다드 숏턴은 경사가 있지만 베이직 숏턴은 경사가 조금 완만하죠. 완만한 데에서 숏턴을 한번 우리가 표현을 해볼 거예요. 완만한 데서 숏턴은 최대한 내가 간결하게 프레스의 힘으로, 프레스의 힘으로 나와야 되고, 당연히 상체 그리고 골반까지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는 표현이 돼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정면에서 제가 먼저 일단 볼게요. 보고 그러고 나서 베이직 숏턴을 빨리 끝내고 우리는 스탠다드 숏턴을 하러 가시죠. 자, 베이직 숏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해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스키를 탈 때 어, 조금 더 중심선만 내가 내 포지션 그대로 지켜주면 되는 거야. 내 포지션 그대로 지켜주면서 스키를 타는 거예요. 자, 포지션 그대로 지켜주면서 이 상태 유지해서 그 상태에서 후, 다시 후, 그대로 무게로, 무게로만 후, 후, 무게로만 흔들리지 않게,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흔들리지 않게, 흔들리지 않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우리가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말해주는 거 중요해요. 출발해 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그렇죠. 둘, 하나, 그렇죠. 좋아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이스, 좋아요. 지금처럼 우리가 리듬이 맞아야 된단 말이야. 베이직 숏턴을 보면 되게 리듬도 좋고 그대로 편안하게 내려오고, 그리고 골반도 많이 안 흔들리고 지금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완만한 데서는 이렇게 지금 완성적으로 어느 정도 베이직 숏턴이 나오는데, 항상 지켜야 되는 거는 일정한 스탠스, 그리고 바라보는 곳이 계속 일정해야 되고, 만, 너무 많은, 너무 많은 몸이 돌아가는 형태가 바라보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만들어져서 우리가 일정한 리듬으로 pole checking도 나오고 그렇게 나오는 게 지금 좋은 자세예요. 그래서 지금 베이직 숏턴은 제가 볼 때는 괜찮아요. 그래서 스탠다드 숏턴 하면서 한번 보시죠. 스탠다드 숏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우리가 표현해 줘야 될 게 많아요. 표현해 줘야 될 게 많은데, 일단 경사에서 한번 우리가 어느 정도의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지 제가 예은 씨가 지금 할 수 있는 숏턴에 경사에서 어떻게 숏턴이 잘 나오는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경사로 가시죠. 자, 우리가 경사에 왔어요. 아까, 아까하고는 경사가 난이도가 높죠. 여기는 상급 슬로프, 지산에서 상급 슬로프인 어, 육 번 슬로프예요. 육 번 슬로프. 육 번 슬로프는 상단부 경사가 어, 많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레벨 투를 보는, 레벨 투를 보는 그 스탠다드 숏턴 종목을 보는 어, 경사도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이 정도 경사에서 내 포지션이 잃지 않고 스키 타는 게 중요해요. 제가 일단 우선 먼저 한번 해볼게요. 먼저 한번 해보면서 제가 스탠다드 숏턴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거를 먼저 보면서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느낌을 한번 살려볼게요. 느낌을. 자, 스탠다드 숏턴은 일단 pivoting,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어, pivoting의 표현이 어느 정도 나와야 돼요. Pivoting. 그래서 스키가 내가 안정적으로 초, 처음 스타트부터 피니시 할 때까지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갈 수 있도록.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갈 수 있도록 어느 정도 pivoting을 섞어서 하나, 둘, 하나, two pole line 정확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우리가 어느 정도는 표현돼야 되는 부분이 정확히 나와야 되는 거야. 스키가 표현되려면 어느 정도 pivoting을 쓰면서 내가 속도를 줄여야 돼요. 출발해 볼게요. 어, 뒤로 앉으면 안 되고 자꾸, 자, 포지션이 자꾸 앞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뒤로 약간 앉고 있어요. 뒤로 앉으면 안 되고 조금 앞쪽으로 해야만 속도를 유지하는데, 오케이, 좋아요. <laughs> 좋아요. 자, 지금 하고 있는 거에서 약간의 문제점은 뭐냐면 뒤로 주저앉아지는 포지션. 지금 뒤로 이렇게 이렇게 뒤로 앉아지면 안 되는데 뒤로 앉아지면서 스키판에 주는 힘을 못 주는 거야. 스키판에 주는 힘을 스키판에 주는 힘을 못 주고 내가 이 정도의 포지션을 여기서 눌려져야 스키판에 힘이 들어가는데 스키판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속도가 더 빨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 후경이 나고 더 우리가 산 쪽으로 기대지는 거죠. 앞쪽으로 항상 기대져 있는 느낌이 있어요. 앞쪽으로.
네.
앞쪽으로 기대져 있는 상태에서 스키를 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주저앉지 않고 내 코어 포지션 그리고 내 전체적인 포지션을 딱 지켜주는 상태에서 스키를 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딱 이게 지켜지는 상태에서. 이해되세요?
네.
<laughs> 자, 우리가 이걸 지키면서 스키를 타는 걸 다시 해볼 거예요. 그러면 확실히 많이 다 달라질 거예요. 스키판으로 주는 내 프레스의 힘, 그 힘이 정확히 전달될 수 있도록만 해줄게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 pivoting까지 섞어주면서 약간의 턴 후반에 pivoting을 살짝 넣어줘서 내가 안정적으로만 가면 돼요. 알겠죠?
네.
Two pole line 정확히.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스키를 조금 더 어, 정확하게 타려면 내가 포지션이 앞으로 있는 거 확실히 해야 돼요. 자, 내 포지션이 경사면에 맞게끔 정확히 서서 이 상태에서 내가 푸시, 다시 프레스, 다시 프레스.
프레스, 프레스. 지금은 제가 속도를 좀 잡을게요. 프레스, 프레스, 프레스. 확실히 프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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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스. 우리가 프레스를 정확히 줘야만 스키가 확실하게 멈춰지는, 그러니까 확실하게 속도를 잡으면서 스키를 탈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면 자꾸 속도가 올라갈 거예요. 출발해 볼게요. <coughs> 프레스, 그렇죠. 프레스, 좋아요. 꽉. 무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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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조금 더 잡아야 돼. 꽉. 그렇죠. 꽉. 좋아요. 꽉. 꽉. 약간, 약간 뒤로 밀리죠, 자꾸.
네.
이게 우리의 습관이에요. 프레스라는 습관이 자꾸 있어서 그래요. 프레스하는 습관을 자꾸 우리가 어, 계속 내가 스키판 위에서 눌려지는 프레스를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뒤로 앉아지는 습관이 있어서 자꾸 내 스키는 앞으로, 나는 뒤로 자꾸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알겠죠?
네.
지금 괜찮아요. 아까보다 훨씬 나은데 지금 제가 볼 때는 계속 우리가 앞쪽으로 중심을 가져가야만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어요. 알겠죠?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경사가 심하단 말이죠. 경사가 심하니까 내가 자꾸 뒤로 갈 수밖에 없는 경사예요. 그러니까 뒤로 가지 않으려고 자꾸 내가 설면에 맞게끔 자꾸 중심을 위, 위에 발 기준에서 이렇게 중심이 서 있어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아랫발 기준에서 때 중심이 서 있으면 우리가 스키가 자꾸 스키만 앞으로 막아서게 되고 난 자꾸 뒤로 빠지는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그 지금 하는 것처럼 뒤로 가면 안 되는 거, 그거 포함해서 계속 스키가 동그랗게 동그랗게 진입할 수 있도록 해주면 훨씬 더 이쁘게 숏턴이 나와요. 근데 숏턴의 표현력이라는 게 지금 여기에서 포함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스키를 테일을 돌려서 스키를 턴을 하는 게 자꾸 표현이 되면 안 되고, top and tail control이 정확히 표현이 되면 조금 더 스키가 동그랗게 표현이 되겠죠. 동그랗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너무 동그랗게 타는 형태를 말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스키의 회전을 만들어주고 회전을 만들어주고, 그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경사에서 더 어렵겠지만 우리가 경사에서 최대한 만들어내야 되는 부분이고, 이걸 완사에서 연습해도 충분히 좋지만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경사에서 이거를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자, 우리가 어 지금 하고 있는 느낌의 스키를 계속 해볼 거예요. 근데 뒤로 가지 않으려고, 산 쪽으로 기대지 않으려고 해야 되고, 자꾸 앞쪽으로 기대지려고 해야 돼요. 앞쪽으로 앞쪽으로 기대지는 스키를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꾸 앞쪽으로 기대져서 스키가 회전, 동그랗게 회전될 수 있도록. 자, 회전되려면 내가 앞쪽으로 기대져서 스키의 top의 무게가, 다시 top의 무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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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가. 자, 여기서 템포를 좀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무게가 계속 실려서 템포가 조금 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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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템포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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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출발해 볼게요.
하나, 둘. 지금도 약간 뒤로 앉, 앉아지네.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자, 막아서는 건 잘 된단 말이죠. 막아서는 거는. 근데 우리가 자꾸 뒤로 엉덩이가 약간 주저앉아 버리면 스키만 가고 내 몸은 자꾸 산 쪽으로 기대지는 거야. 내 몸이 조금씩 따라가 줘야 돼. 몸이 조금씩 따라가 주는 스키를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스키가 따라가고 따라가고 내 몸의 위치가 스키판이랑 같이 있는 상태에서 프레스가 돼야 되는데 내 몸은 가만히 있고 스키만 나가면서 프레스가 되면 자꾸 엉덩이가 빠져버린다는 거죠. 산 쪽으로. 그러지 않으려고 자꾸 내가 내 몸이 two pole line 형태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돼. 내 몸이. 내 몸이. 이해됐어요? 네. <laughs> 내 몸이 two pole line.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네. 좋아요? 알겠어요. <laughs> 그렇게 한번 해봐요. 몸이 같이 움직이면서 two pole line이 돼야 되는 거야. Two pole line. Two pole line이 돼야 되는데 two pole line이 되지 않고 내 몸은 가만히 있고 스키만 돌리게 되면 자꾸 턴, 턴 초반에 top을 돌리게, 그러니까 내가 턴 초반에 pivoting으로 스키를 돌리게 된단 말이야. 그럼 테일 컨트롤이 되는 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꾸 내가 내 몸이 같이 스키랑 같이 움직이면서 two pole line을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자, 보세요. 자, 여기서 하나, 몸이 같이 둘, 하나, 템포 빠르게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몸이 같이 하나, 둘, 이쪽 왔다가 이쪽 같이 왔다가 내가 왼턴 할 때는 왼쪽, 오른턴 할 때는 오른쪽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처럼 표현해 주는 게 좋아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Nice. Good, 둘, 둘. 자, 지금 보면 top이 계속 top이 많이 안 움직이고 있어. Top이 무게가 안 실리고 테일이 자꾸 많이 돌아가는데 우리가 연습하면서 계속 바꿔나가야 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 자, 지금도 보면 top이 돌아가는 거를 계속 우리가 조금 더 동그랗게 쓰려면 턴 초반에 무게를 실어서 스키가 시작이 돼야 되고, 내가 거기서 턴 중후반에 pivoting이 사용되면서 동그랗게 표현이 돼야 돼. 근데 턴 초반에 내가 지금 우리 up을 원래 하면 안 되고 버티컬 무브먼트라는 우리 중심이 앞으로 가져가는 걸 해야 되는데, up을 하면서 스키를 돌리면서 무게를 싣고 돌리면서 무게를 싣고 지금 이러고 있다는 거죠. 그 부분을 조금 더 눌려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자, 오늘 배우는 내용을 조-, 중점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 스탠다드 숏턴은 경사에서 하는 거죠. 경사에서. 경사에서 스키, 스키를 타고 있기 때문에 내 포지션이 더 뒤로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산 쪽으로. 계곡 쪽이 아니고 산 쪽으로. 그래서 산 쪽으로 가는 거를 최대한 계곡, 계곡 쪽에 내가 중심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코어 위치가.
설면에 맞게끔 내가 그대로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산, 경사가 오면 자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프레스를 하게 되면 자꾸 산 쪽으로 기대지는 프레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경사에 맞게끔 내 포지션도 앞으로 와 있어야 되는 거 일 번. Pivoting은 턴 초반에 발목을 돌리면서 테일로 돌리는 그 pivoting이 아니고 턴 중후반에 우리가 동그랗게 표현될 수 있게 스키가 발목이 살짝 돌아가는 형태를 pivoting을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프레스하는 방법으로 속도를 잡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pivoting을 섞어서 같이 속도를 잡아주면서 안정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게 잘 되려면 세 번째는 내 중심이 왼발 할 때는 왼쪽에 무게가 있고 오른발 할 때는 오른쪽에 무게가 있고 이러면서 two pole line이 정확히 형성이 되면 훨씬 좋다는 거죠. 거기에서 우리가 정박으로 딱 딱 딱 나와야 조금 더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숏턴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어렵죠?
네.
<laughs> 그러니까 어, 한순간에 우리가 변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면서 오늘 수업하면서도 계속 연습하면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숏턴을 오늘 배워봤는데 숏턴이 어때요? 좀 어려워요?
엄청 어려워요.
엄청 어려워요?
네.
그래서 경사를 지금 거의 안 탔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 완사에서는 어느 정도 보니까 완성이 돼 있는데 경사에 올라오니까 자꾸 몸이 뒤로 간단 말이죠. 그래서 경사에서 타는 연습을 조금 많이 하면서 우리가 skiing을 자꾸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계속 한번 우리 같이 스키 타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네.
가시죠. 우리가 이렇게 자꾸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몸이 스키랑 같이 무게가 실리면서 pivoting, 무게가 실리면서 pivoting, 같이 가면서 무게가 실리면서 pivoting, 실리면서 pivoting. 내가 먼저 스키를 돌려놓고 pivoting이 아니고 실리면서 pivoting, 다시 실리면서 pivoting, 실리면서 pivoting, 실리면서 pivoting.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실리면서 pivoting, 실리면서 pivoting, 실리면서 pivoting. 좋아요. 실리면서 pivoting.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혼자 그냥 가겠죠? 그러지 않을까요? 잘 가요. 우리 연습하고 만나요. <laughs> 끝.